정삼각형 한 변의 길이 몇이요? 12요. 정삼각형이라는 건 각 각이 3분의 파이라는 겁니다. 여기서 나도 뭔지 모르는 A라는 값을 잡으면 이 새끼 호의 길이는요 3분의 파이 A입니다. 그 다음 여기는요 12-A고 여기도 3분의 파이죠. 똑같이 하면 3분의 파이 12-A라는 게 두 짝 나옵니다. 이걸 더하면 얼마요? 3분의 17 파이요. A 나와요? 안 나와요? 나오죠? 이해합니까? 끝이죠. 어렵나요? 이해하십니까? 오케이. 자, 숙제 얘기해요.